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두식부동산티비입니다. 오늘은 문경시 농암면 지동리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현재 제가 요 이 차선 도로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어, 매물을 촬영을 하기 위해서 이 차선 도로 앞에 있습니다. 어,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어, 대지가 백팔십일 평이고 답이 어, 오백육십이 평, 합쳐서 총 칠백사십삼 평의 어, 매물이 되겠습니다. 자, 제가 요 이 차선에서 지금 현재 요 앞에 정면 영상으로 보이는 쪽 주택이, 신축 주택이 있는 도로 건너편, 그러니까 그 왼쪽에 에, 현재 대지하고 답이 위치해 있습니다. 여기 이 차선에서 거리가 한 칠십 미터 정도 밖에 안 되니까 접근성은 아주 좋죠. 어, 요 현재 매물이 있는 위치는 마을 가장자리에 예, 위치해 있어서 뭐 이 마을에 있는 분들하고 크게 부딪힐 이유도 없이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. 바로 요 이 차선 도로에서 어, 요 들어가는 입구 쪽에 한 가구만 거치면 바로 매물에 도착이 되니까 뭐 요 생활하시는 데는 마을 가장자리가 되어서 큰 불편은 없으리라고 봅니다. 음, 지금 이쪽으로 보이는 높은 산이 성주봉, 어, 그 자연 휴양림이 있는 쪽이고요. 어, 저쪽은 상주시입니다. 현재 이 위치가 상주하고 문경 경계선에 요 매물이 위치해 있는데 행정구역상 여기는 문경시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 뭐 이 차선에서 지금 한 칠십 미터 정도 거리가 밖에 안 돼서 어, 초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접근성은 아주 좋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현재 요 지주분이 어, 전에 에, 건물이 여기 있었는데 어, 멸실을 시키고 여기 저 상수도만 설치를 해놓고 나머지 토지 정지 작업을 해서 아주 요 뭐 주택 허가 받는데 어 쉽게 할 수 있도록 말끔하게 정리를 해놨네요. 어 현재 요 대지는 백팔십일 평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어 건폐율도 사십 퍼센트죠. 어, 현재 요 보시는 이 방향이 남쪽 방향입니다. 남쪽 방향. 어, 이쪽 방향이 서쪽 방향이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, 어, 이쪽 방향. 어, 현재 보시는 쪽이 북쪽이고요. 어, 이 차선 도로 있는 쪽, 어, 이쪽이 동쪽 방향이 되겠습니다. 어, 요 대지가 요 저 도로보다 좀 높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, 현재 요 바로 보시는 요 논, 어, 지목이 요 답으로 되어 있는데요. 어, 현재 요 현재 저 벼농사를 지으려고 요 논에다가 물을 가두어 놓고 모심을 준비를 아주, 어, 잘 해놨습니다. 어, 요 보시다시피 뒤에 논 쪽으로도 요렇게 포장도로가, 어, 뒤로, 어, 돌아가는 도로가 붙어 있고요. 현재 대지에서 봤을 때 이 논은, 어, 요 한 높이가 일 점 오 미터 정도, 어, 낮은 쪽에, 에, 위치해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논은 요 지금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요 논의 면적은 오백육십이 평입니다. 여기는 뭐 마을하고 마을 가장자리에 있어서, 어, 외지분들이 생활하시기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이 점촌 함창 아이씨가 어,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충분하게, 어, 도착이 가능하고, 어, 이 도로 사정도 바로 뭐 이 차선이 한 육십, 칠십 미터 거리에 있으니까, 어, 접근성이나 생활하시는데 뭐 큰 불편은 없으리라 봅니다.
음, 제가 요, 어, 사방을 한번 보여드리고, 어, 오늘 요 영상 안내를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현재 어, 이 대지 백팔십일 평과 어, 답으로 되어 있는 오백육십이 평 총 합쳐서 칠백사십삼 평인데요. 어, 매도 가격은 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. 일억 천오백만 원. 대지와 답을 합쳐서 총 칠백사십삼 평인데 요 매도 가격은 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. 어, 지금까지 김두식 부동산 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어, 이 매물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 코로나 시대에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